급식 광고 십 권이 나왔잖여. 이번엔 내 포토카드도 들어있네. 아이, 난 포토카드보다 포테이토가 더 좋은데. 이거 뭐 먹지도 못하고. 먹어볼까?
박공주쌤!
아이, 아이 급식 광고 먹는데 뭔지 나요.
에?
아이, 아이, 과자 먹는데 뭔지 나요.
아, 됐고 저랑 팔씨름 한번 해요.
팔씨름이요?
아, 저 프로레슬링으로 시우 이기려고 엄청 열심히 운동하고 있단 말이에요. 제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시험해보고 싶어요.
아이, 안 다치겠시오?
예전에 제가 아니에요. 레슬매니아!
알았어요. 한번 해요.
하나, 둘, 셋 하면은 힘 주는 거예요. 알았죠?
알겠시오.
자, 하나, 둘! 레슬매니아! 아이, 봐주지 말고 제대로 해요, 제대로!
아이, 제대로 진짜 할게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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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박공주쌤! 지금 큰일 났어요!
디바가 흑화해서 불량식품이 됐어요. 아니, 불량 학생이 됐어요.
이 와중에 먹을 거 생각이냐?
아이, 뭐라고요? 아이, 자세히 좀 얘기해봐요.
오늘은 아바라 연습 가는 날. 랄랄랄랄랄 너무 좋아.
야, 친한 척해, 친한 척.
친한 척? 우리 친하잖아.
됐고, 얼마 있어?
어. 얼마? 아, 나 발가락쌤 떡볶이 사드릴 돈 정도 있어. 삼천 원.
가져와.
가져와? 왜?
가져오라면 가져와.
아, 네가 나 대신 발가락쌤 떡볶이 사드리려고 그러는 거구나. 근데 괜찮아. <laughs> 내가 사드릴게.
이게 말귀를 못 알아듣나?
잘했어.
아, 연보라 학생 왜 울어요? 배고파? 아침 안 먹었슈? 반찬으로 채소만 나왔어? 아이, 그럼 울어요. 더 울어요.
아, 그게 아니라 디바한테 돈 뺏겼어요.
뭐라고요?
아, 그렇다고 디바한테 돈을 주면 어떡해?
내가 잘할걸, 내가 잘할걸.
내가 좋아하는 디바가 그런 짓을 하다니. 얘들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해결할게. 박공주쌤, 저한테 맡겨주세요.
우와, 하나도 안 멋있다. 어쩜 저렇게 멋이 없을까?
저것도 능력일걸?
멋없기 자격증이 있나?
멋없기 학원 다니는 것 같은데. 아, 떡볶이 맛있다.
아이, 매콤달콤해.
야, 디바!
뭐야? 왜 이렇게 똥품을 잡고 있어?
네가 연보라 돈 뺏었다며. 당장 돌려줘.
그래, 알았어. 가져가.
뭐?
가져가라고.
여기 있어? 여기 있어? 아니, 어디 있어?
아, 잠깐 잠깐 잠깐! 간지러워가지고.
아, 그 돈으로 이미 떡볶이 사 먹었어.
네가 친구 돈을 왜 마음대로 써?
네가 뭔 상관인데? 아, 이참에 네 돈도 뺏어야겠다. 너 얼마 있는데? 얼마 있냐고?
야, 디바, 내가 아무리 널 좋아하지만 이런 모습까지 좋아할 수 없어. 넌 정신 좀 차려야겠다.
야!
아, 너무 아파요.
거봐! 옷만 그렇게 입는다고 강해지는 게 아니라고! 넌 정신 더 차려야 돼. 야!
감히 우리 악마 멤버 디바를 건드려?
충섭이 네가 날 어떻게 해?
야, 디바, 이때야!
어! 날 무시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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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잘했어. <laughs>
얌생이 녀석 물줄이야 닮은 게 날 좋아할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어?
어이, 얌생이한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요?
설마 때렸어?
맞아, 코가 납작해질 때까지 패줬어.
어? 코가 납작해졌다고? 그럼 코딱지 못 팔 텐데. 덜덜덜.
디바 학생 봐줄라 그랬더니 안 되겠구먼.
쌤, 이건 그냥 제 선에서 처리할게요. 디바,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빌면 용서해줄게. 내가 뭘 잘못했다고 빌어? 네가 죄 지은 게 많잖아. 무슨 죄를 졌는데?
내 돈 삼천 원을 가지고 떡볶이를 사 먹은 죄.
빠바밤.
얌생이가 못생겼단 이유로 패버린 죄.
빠바밤.
급식왕 친구들을 모두 괴롭힌 죄. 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
아이, 짜증나. 디바 해쳐버려.
간다!
아, 아, 너무 아파요.
디바, 넌 나한테 힘으로 안 돼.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요. 또 나를 무시해? 가만 안 둬!
야, 같이 가! <laughs>
야, 심충섭! 진짜 악마와 거래하면 박공주쌤 보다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지?
아마도?
좋아, 하겠어!
재밌겠는데?
얌생아! <laughs> 얌생아! 얌생아! 얌생이가 죽었다요!
어떡해, 얌생아!
어? 어? 얌생 학생 괜찮은겨?
네, 저 다시 살아났어요. 역시 난 럭키 보이.
얌생이는 진짜 불사신이다요. 싱글싱글.
야, 얌생아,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너는 진짜 안 죽어?
어, 난 죽어도 운이 좋아서 다시 살아나.
그럼 네가 총에 아르르 맞아도?
어, 다시 살아나.
그럼 너를 불구덩이에 집어 던져도?
어, 다시 살아나.
어, 그럼 초아랑 티란 오빠가 그 박치기를 해서 널 기절시키고 발가락쌤 양말로 네 코에 꽂고 그리고 박공주쌤이 무쇠펀치 내장 파괴를 해도 너 안 죽어?
그럼 죽겠지.
그치? 죽지? <laughs>
이제 후련해?
친구를 이렇게 만들다니 용서할 수가 없시오.
어?
박공주쌤!
진짜 악마와 거래하고 싶다는 거야?
아이, 그렇다 몇 번을 말해, 몇 번을!
악마와 거래하게 되면 가장 아끼는 것을 내놓아야 할 텐데 괜찮겠어?
강해질 수만 있다면 뭘 해도 상관없어요. 세상에서 제일 강해져서 절 무시했던 사람들한테 복수할 거예요.
그렇다면 악마를 소환하도록 하지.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멀티맨 가이, 멀티맨 대장 가이, 혓바닥 긴 가이, 내 이름은 가이, 나로 말할 것 가이, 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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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.
아, 악마다!
원하는 게 무엇인가?
나, 나를 강하게 만들어줘!
너에게 악마의 힘을 주겠다. 네가 가장 아끼는 것을 내놓아라.
내가 가장 아끼는 게 뭐지? 어, 아, 아! 라바 삼촌! 라바쌤! 라바쌤을 줄게!
가이드 호야입니다, 손님분들. 뭐 이어서 자유시간 보내시고요. 저 삼십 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녀오십시오. <laughs> 아, 오늘도 가이드하면서 사기를 쳤더니 수입이 짭짤하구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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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가슴이 이렇게 답답하지? 아, 어, 뭐야, 가슴이 왜 답답? 아, 나 가슴이 답답해.
야, 살 빼.
뭐? 살이 빼라고? 아, 내가 살이 쪄서 가슴이 답답하고 있구나. 근데 너는 뭔데 나한테 살을 빼라 마라. 니 뭐야, 너, 너 뭐야? 뭐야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 뭐 살을 빼? 다시 말해봐. 다시 말해봐.
라바는 네가 가장 아끼는 것이 아니다.
아, 하긴 요새 라바 삼촌이 나쁜 짓을 하도 많이 해서 내가 좀 싫어하긴 했지.
아이, 제대로 해!
내가 아끼는 게 뭐가 있지?
네가 가장 아끼는 것을 찾았다.
정말요? 그럼 빨리 거래해주세요.
오, 오. 강해진 것 같아?
어, 몸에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져. 아직 시험해보기까진 모르겠지만.
디바 학생!
박공주쌤!
시험해보기 딱 좋은 상대인데?
지금이라도 용서를 빌면 봐줄게요. 후회되죠?
네, 후회돼요.
역시 그럴 줄 알았슈. 디바 학생이 본성은 착하다니까.
악마와 진작에 거래하지 않은 게 후회된다고요!
이건 정신 차리라고 때리는 거예요. 무쇠 펀치! 어? 아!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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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아, 으,
더해, 더해!
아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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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.
<laughs> 잘했어. <laughs>
다음은 날 무시한 녀석들 차례인가? 야, 너희들! 당장 안 일어나! 야, 생글아! 연보라! 이것들이? 야, 생글아! 어, 생글아! 연보라! 야, 얘들아 정신 차려! 어, 얘네 이게 무슨 일이지?
어떻게 되긴 죽은 거지.
뭐?
<laughs> 내가 경고했잖아. 악마와 거래하게 되면 가장 아끼는 것을 잃게 된다고.
그럼 내가 가장 아끼는 게 내 친구들?
<laughs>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 짓 하더니 생글이 먹다가 죽었네. <laughs>
얌생아! 얌생아! 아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강해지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친구들을 죽였어. 아, 제발 돌아와, 얌생아!
나 왜 불러?
그야 죽었으니까 모르지. 아!
무슨 일 있어?
너, 너, 너 왜 살아있어?
나 럭키보이 불사신이잖아.
어, 아, 얌생아!
아, 뭐 왜 이래? 야, 너 몰카지 이거. 나 절대 안 속아.
어, 이럴 때가 아니지.
아, 몰카 한번 속아볼 걸 그랬나? 아, 내 모자 가져가야겠다. <clears throat>
악마님, 저 거래 취소할게요. 제발 되돌려주세요.
Nope.
아, 왜요? 취소한다니깐요. 안 되는 이유가 뭔데요?
방금 엘리베이터 떨어져. 신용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?
네?
어, 방금 바로 떴다. 나 간다.
아, 악마님! 악마님! 야, 악마! 아, 나 어떡해. 아, 어떡해. 얘들아, 생글이랑 연보라가 나 때문에 죽어버렸어. 나 이제 어떡하면 좋아. 생글이랑 연보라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친구 댓글로 알려줘. 아.
친구들 안녕. 화이트 구구라구. 친구들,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? 구구쌤의 마술하는 모습 보러 오시라고. 언제부터? 지금부터! Right now! 어디서 한다고요?